너 인성 문제 있어? 인성 문제 있어?
아닙니다.
반갑습니다. 화성시 시립도서관입니다. 오늘은 make ON 악기의 원리를 찾아서 두 번째 악기 장구 만들기 시간입니다. 준비물도 많고 과정도 다소 복잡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준비물을 확인해 주세요. 먼저 양면 테이프로 투명컵 두 개를 붙여주세요. 양면 테이프가 너무 크면 반으로 잘라도 됩니다. 두 컵이 떨어지지 않도록 꾹꾹 눌러주세요. 더욱 튼튼하게 고정하기 위해 테이프를 둘러 붙입니다. 다음 장구 우드락에서 북편과 채편을 분리해주세요. 꼬치를 사용하여 북편, 채편의 홈을 모두 제거합니다. 양면 테이프로 북편, 채편과 울림통을 붙여줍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붙여줍니다. 이제 북편과 채편을 모두 붙이면 되는데 북편, 채편의 검은 점이 일직선이 되도록 붙여야 합니다. 점과 점이 일직선이 되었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완성한 장구 몸체에 노끈을 연결하기로 합니다. 노끈 끝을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 테이프를 붙입니다. 노끈 연결하는 방법을 유심히 봐주세요. 검은 점을 기준으로 오른쪽부터 엮어나갑니다. 구멍을 따라 지그재그로 엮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남은 끈은 묶어서 잘라냅니다. 채편을 만들어야 하니 색지 일부를 뜯어보겠습니다. 접는 선을 따라서 한번 꾹 눌러주세요. 채편용 대나무를 대어봅니다. 모양을 확인하고 테이프로 붙일 거예요. 손잡이를 접어 테이프로 마무리를 합니다. 이번에는 북편을 만들어 볼 건데요. 꼬치에 스티로폼 공을 꽂아주기만 하면 끝! 나머지 색지를 모두 뜯습니다. 이 색지는 부전 역할을 맡을 겁니다. 접는 선을 따라서 모두 접어주세요. 부전을 하나씩 달아줍니다. 테이프를 미리 붙여주면 좀 더 편하겠죠? 잘 밀고 당겨지는지 확인해 봅니다. 오늘의 악기 장구가 완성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 피아노 오르골 만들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